안녕하세요. Hello, Xin chào, Apa kabar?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오늘은 저희의 외국인 구독자분들과도 인사를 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알아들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멍뭉이들이 자고 있어요. 오늘 배울 댄스 tutorial 영상은
Bitch 나는 solo.
블랙핑크에서 제니로 솔로 데뷔한 제니의 솔로 tutorial 영상입니다. 그러면 저희 무기 빠빠와 함께 제니 솔로 안무를 배워볼까요? Let's go! 처음에는 제스처부터 시작할게요. 5, 6, 7, 8, 1, 2, 3, 4, 5, 6, 7. 손가락 하트. 1, 2, 3, 4. 왼발을 꼬아서 턴할게요. 5, 6, 7, 8. 이때 앉는 건데 저는 앉을 무릎이 없으니까 서서. 이때 오른손으로 손바닥 보면서 왼손으로 탁, 탁, 탁 세 번 쳐줍니다. 카운트 셀게요. 1, 2, 3. 와서 4, 5, 6, 7, 8. 1, 2, 3, 4, 5, 6, 7, 8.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e.
다음 5, 6, 7, 8. 오른발부터 walking. 1, 2, 3 and 4. 손을 허벅지로 올리면서 5, 6, 7, 8. 던지고 바로 왼다리부터 다시 walking. 2, 3 and 4. 와서 손가락 밖에서 안으로 말면서 5, 6, 7, 8. 다음은 손을 아래에서 위로 탕, 탕, 탕 칠 거예요. 이때 다리도 아까처럼 왼다리부터 1, 2, 3, 4 와서 5, 6 한 손만 7, 8 한 번 더 2, 2, 3 and 와서 4 and 5, 6 and 이때 골반을 up, up. 네, 오른쪽을 보면서 골반을 밑에서 위로 대각선 위로 치면서 손은 대각선 위로 올라갈 때, 골반이 올라갈 때 손은 내릴 거예요. 그때 어깨도 약간 조종하듯이 하나, 아, 둘 왼 어깨를 같이 내립니다. 근데 골반은 올리고 어깨는 내리고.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솔로.
다 부질없어. You got me lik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다음 후렴이에요. 그래서 7, 8 왔으면은 그대로 오른손을 밖으로 해서 한 바퀴 말 거예요. 그때 왼다리도 꺼내면서 7, 8, 1. 그 다음에 골반을 계속 왼, 오, 왼, 오, 왼, 오 계속 골반을 일자로 움직이는데 이때 손이 1, change, 2 하면서 내 이마 쪽에 손을 갖다 대면서 2, 3, 4, 5, 6까지 와서 엉덩이 왼쪽으로 살짝 내리면서 방향을 체인지 해줄 거예요. 근데 손도 같이 살짝 말면서 딴, 딴.
Solo.
다음 동작도 연결입니다. 에, 이 반대로 1, and 2, and 3, and 오른손까지 왔으면은 4, and 점프 5, 6, 솔로. 아까랑 똑같아요.
Bitch 나는 solo.
다음 파트 5, 6, 솔로. 똑같이 1, 왼발 2, and 3, and 4, and 그 다음 크게 5, 왼발 디디면서 6, 7, 8, 1, 2 똑같이 and 3, 4 and 5, 6, 7, 8. 1, 2.
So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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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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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Used to be your girl.
2절 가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뒤돌아서 그 방향 그대로 턴을 한번 해서 2에 한번 엉덩이 꽁 했어요. 바로 3를 오른발부터 walking을 해요. 3, 제스처, 5, 6, 7, 8 까지 와서는 원래 제니 파트는 백댄서 무릎에 앉는 건데 저는 무릎이 없으니까 그냥 서서 한다고 칠게요. 1, 그때 엉덩이를 왼쪽에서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1, 2, 3에 제스처 3, 4, 5, 6, 7에 손, 오른손 가운데 대고 네, 가슴을 오른쪽에서 앞으로 왼쪽 안으로 두 바퀴를 돌릴 거예요. 나나 에잇.
Used to be your girl, now I'm used to being the girl. You sitting on your feelings and sitting on my throne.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This time I'm only looking at me, myself, and I.
다음 7, 8에서 바로 연결 왼발 하면서 1, 2, 3, 4까지. 4에 골반이 왼쪽으로 시선도 같이 가고 4 and 5, 6, 7, 8 stop. 와서 1, 2 그대로 약간 눌러주면 돼요. 1, 2 and 3. 4 끊어서 and 할 때 무릎 구부리고 그 다음 그대로 꽃손 돌리면서 5, 6, 7, 8.
Me, myself, and I. I'ma do it on my own now. Now that you're alone, got you looking for a clone now. That's how I'm getting down, destined for the center crown. Sing it loud like.
그대로 손을 이제 말면서 바로 연결이에요. 1절 한 거랑 비슷해요. 1, 2, 3, 4, 5의 포개 5, 6, 7, 7, 8 제자리 2, 3, 4 손가락 5, 6, 7, 8 이제 왼손 위로 오른손 위로 내 머리 넘기듯이 1, 2, 3, 4 왼손부터 5, 6 4개 스 오른손만. 그 다음 똑같이 1 위로 1, 2, 3 and 4 and 5, 6 솔로.
Sing it loud lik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2절도 1절 후렴이랑 똑같습니다. 7, 8, 1, 2 and 3, 4 and 5, 6 돌리면서 7, 8, 1 and 2 and 3 and 양손 4 and 5, 6 솔로.
Bitch 나는 solo.
다음 똑같이 손만 몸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1, 그 다음 손 관통 2 and 3 and 4 and 5 왼발 6 7 8 1 2 and 3 4 and 5 6 정면 볼게요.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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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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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브릿지 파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천천히 고개 들면서 7, 8, 1, 2, 3, 4 왼손만 5, 6, 7, 8 제스처 1, 2, 3, 4 5, 6, 7, 8 다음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냥 스텝을 천천히 밟는 건데 한 손은 펴고 한 손은 어깨 위에, 앞사람 어깨 위에 손을 올린다 생각하고 1 and 2. 두 번째는 어깨 올린 손을 그대로 내릴 거예요. And 3, 4. 그렇죠. 와서 다시 반대로 오른 다리를 왼쪽으로 가져오는데 이때 손을 겹쳐서 앞으로. 오른 무릎이 구부러졌어요. 5, 6 반대로. 그 다음 한 번 더 하는데 무릎을 같이 들면서 7, 8 할 때 뒤돌고 1, 2, 3, 4, 5, 6, 7, 8.
만남, 설렘, 감동 뒤엔 이별, 눈물, 후회, 그리움. 홀로인 게 좋아. 난 나다워야 하니까. 자유로운 바람처럼 구름 위에 별들처럼 멀리 가고 싶어. 밝게 빛나고 싶어.
6, 7, 8, 1. 앞에 2, 옆에 그대로 오른손을 왼쪽으로 넘길 거예요. 3, 4. 그 다음 까딱 한번 해주면서 1, 2에 쿵 하고 좀 늘릴 건데 골반을 왼쪽에서 돌려서 오른쪽으로 간다 생각하고 손은 내리고 오른손은 내리고 왼손 올릴 거예요. 그래서 약간 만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까딱 2, 3, 4 와서 5에 이 손을 5. 네, 서로 찍고 두 번 찍고 그 다음 손바닥을 두 번 보여줄 거예요. 6. 자, 그러면 5, 6 이렇게 되면은 가슴을 세, 안에, 분, 오른쪽, 에, 앞에, 왼쪽. 그런 다음에 손을 위로 치면서 몸 데리고 와서 1, 2, 3, 4 와서 아까랑 똑같은 거 5, 6, 7, 8.
Now I'm going slow mo. Bitch, 나는 solo.
다음은 오른쪽 대각선을 보면서 가슴을 안으로 계속 넣을 거예요. 네. 7, 8, 1 and 2 and 3, 4 and 총 8번을 가슴을 당당당당 넣고 나서 5의 고개를 오른쪽에서 밑으로 왼쪽 다시 위로 돌리면서 5 고개 돌리고 6 와서 손 내리면서 엉덩이 약간 통통 하면서 발을 하나, 둘, 셋, 넷 같이 디디면 돼요. 다시 가슴 안으로 넣는 것부터 다시 해볼게요. 7, 8, 1 and 2 and 3, 4 고개 5, 6, 7, 8. 다음 손 뿌리치고 1 앞에 했던 후련 2 and 3 손가락 안으로 말면서 3, 4 and 5 던지고 6, 7, 8, 1 끝입니다.
Low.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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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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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e lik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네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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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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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Used to be your girl, now I'm used to being the girl. You sitting on your feelings and sitting on my throne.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This time I'm only looking at me, myself, and I. I'm going solo. I'ma do it on my own now. Now that you're alone, got you looking for a clone now. Solo. That's how I'm getting down, destined for the center crown. Sing it loud lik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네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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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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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만남, 설렘, 감동 뒤엔 이별, 눈물, 후회, 그리움. 홀로인 게 좋아. 난 나다워야 하니까. 자유로운 바람처럼 구름 위에 별들처럼 멀리 가고 싶어. 밝게 빛나고 싶어. Now I'm going slow-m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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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I'm going solo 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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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네, 지금까지 제니의 솔로 tutorial 영상이었고요. 저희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